여러분들은 뭐 할 때가 가장 행복하신가요? 저는 가만히 집에서 누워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을 볼 때 가장 행복한 사람이랍니다. 말 그대로 요새 유행하는 소확행 아시죠? 그 소확행을 너무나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근데 저와 너무 다른 반대의 사람을 만나게 되니 정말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청소하면서 늘 즐겨 듣던 사연 채널인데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낼지는 몰랐네요. 조금 길어도 제 얘기를 꼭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자면 전 프리랜서로 5년 정도 근무하고 있는 평범한 여성이랍니다. 원래는 직장을 다녔었는데 재택근무로 일을 전환하면서 수입은 그 전보다 줄었지만 마음과 몸은 정말 편하거든요. 저희 남편은 평범한 회사원이에요. 저는 결혼한 지 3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풋풋한 신혼이랍니다. 아직 아이는 없고요. 둘 다 집에서 놀기 좋아하는 집순이라 코로나 때 솔직히 나가지 못해 답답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저희 집이 정말 극강의 활발함을 가지신 분이 있는데요. 바로 저희 시어머니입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모임만 20개가 넘고 교회 다니시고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매일 집에 안 계십니다. 시아버지는 남편 군대 갔을 때 돌아가셔서 시어머니, 남편, 남편네 누나 이렇게 세 식구가 있는데요. 남편네 누나 저한테는 형님이시죠. 형님은 베트남에 남편이 가 있어서 지금 가족들이 다 거기에 가 있는 상태이고요. 여기에는 어머님밖에 안 계셔서 저희 신혼집도 그래서 시댁이랑 가까운 곳으로 했어요. 저희 친정은 두 분 다 일도 하시고 같이 계시니까 걱정이 안 되는데 남편이 시어머니 혼자 계시니까 좀 걱정이 된다고 해서 근처로 신혼집을 구했습니다. 근데 어머님은 거의 집에 안 계시기 때문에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전화는 또 되게 잘하세요. 전화하셔서 매일 하시는 말이 다 초딩 같은 말씀이세요. 어떤 친구분 흉을 보시는데 제가 봐도 저희 어머님이 잘못했는데 자꾸만 자기가 무슨 잘못을 해서 그 옆에 내가 그러는지 모르겠다만 100번을 말씀하세요. 그리고 저희가 어머니께 소정이지만 용돈을 매번 드리거든요. 근데 그 용돈으로 어머님 외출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도대체 무슨 돈으로 놀러 다니시는지 가끔 남편한테 물어보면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그래도 꽤 많은 재산이 있어 그걸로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 연금도 나오신다고 하고 그거야 저희가 상관할 바는 아니니 저희는 따로 용돈을 드리고 있어서 그것만 드리거든요. 이렇게만 보았을 때 저희 시어머니 참 많이 신경 안 쓰실 것 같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매일 집에 안 계시고 매일 어디를 다니시니까 집에 오라는 말씀도 안 하고 하시니 뭐 전화 오는 거야. 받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근데 꼭 일주일에 한두 번은 저희랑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웬만하면 어머님이랑 시간을 보내려고 하지만 주변에서 그렇게 시댁을 많이 가냐 숨 막히지 않냐 물어보는데 꼭 그렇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번에 정말 사연을 보낼 만한 일이 생겼더라고요. 저한테도요. 저희 시어머님의 성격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정말 정말 아이 같으세요. 그냥 아이가 아니라 철없는 아이요. 그 도가 가끔은 너무 지나쳐 누가 엄마고 누가 아들인지도 모르겠고요. 또 누가 며느리고 또 누가 엄마인지도 모를 만큼 철이 없으세요. 어른한테 철이 없다고 하면 안 되겠지만 어머님이 딱 그러세요. 어머님은 정말 한 달에도 돈을 펑펑 쓰고 다니세요. 저 정도면 돈이 거달날 것 같은데 그냥 쓰세요. 근데 그 쓰는 게 정말 쓰잘데기 없는 곳에 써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전에는 갑자기 저희 몰래 집에서 구슬하다가 걸리셨어요. 근데 그곳을 500만 원이나 주고 하셨대요. 보통 사람이라면 이 말을 믿으시겠어요? 처음에는 50만 원인 줄 알았더니 500만 원이래요. 그래서 제가 왜 굿을 했냐고 여쭤보니 요새 집안 분위기가 우중충하고 자꾸만 자기가 아파서 모임에서 점을 보러 가니 그 무당이 굿을 하면 좋아질 거라고 한 두세 번 정도 하면 싹 사라질 거라고 했다는데 제가 봐도 딱 느낌이 오는 겁니다. 두세 번 하면 1,000만 원이 넘는데 몸이 안 좋으면 병원에 가시면 되지 왜 굿을 하는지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돈도 모아두었던 돈이 아니라 그냥 어디 통장에서 뺀 것 같더라고요. 어디인지도 모르겠대요. 그냥 뺐대요. 이 정도로 어머님은 사회생활을 잘 안 해보기도 하고 매일 놀기만 하니 사실 뭘 알까 싶으셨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저희 집에는 더 심한 일이 생겼답니다. 저는 거의 면허를 따고 10년 정도가 돼서 운전도 잘 못하고 차도 또 없었거든요. 남편이 차가 있어 굳이 제 차가 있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전 정말 집순이어서 굳이 혼자 나갈 일이 많이 없다고 생각해서 운전을 안 했거든요. 근데 재택근무하면서 업체들 갈 일이 생기면서 연수를 좀 배워야 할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너무 거리가 멀고 해서 남편이랑 상의 후에 연수를 배우고 그냥 서브카로 적당한 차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다들 근데 아시잖아요. 요새 신차 기다리는 게 거의 하늘의 별 따기인 것을요. 그래서 중고차도 알아보는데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갑자기 시모가 저에게 대뜸 너 차 필요하냐? 물어보길래 필요해서 출퇴근용으로 좀 저렴한 거 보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니 자기 모임에 있는 아줌마가 차를 내놓는다고 하는데 거의 새 거인데 자기한테 저렴하게 주기로 했다고 네가 사면 어떻겠냐고 하는데 이게 웬일인가 싶어서 그 차 사진도 보고 실물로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정말 거의 새 차 느낌이고 가격도 너무 저렴해 안 살 수가 없는 가격이었어요. 당장 사겠다고 말하고 현금으로 중고차를 구매했습니다. 소개시켜주신 어머님께도 감사해서 제가 백화점 가서 옷 한 벌 사드렸거든요. 근데 이때부터였을까요? 자꾸만 어머님이 어디 가려고 하는데 거기 좀 데려다 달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당연히 모셔다 드렸습니다. 어머님도 면허는 있으신데 장롱 면허라 자기도 막 운전을 배우고 싶다고 하는데 저도 연수받고 차 한 대 뽑으라고 말씀드렸는데 자기는 굳이 필요 없다며 계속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10번 중에 9번은 계속 모셔다 드렸어요. 근데 그 거리가 집에서도 거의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는 가야 하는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이 많았습니다. 요즘 기름값도 많이 오르고 저는 왔다 갔다 하면 진짜 진이 빠지기도 하고 차를 일 때문에 구매했는데 어머님 데리고 다니는 일들이 더 많아 한 번은 제가 볼멘 소리로 어머님께 너무 피곤하다라고 했죠. 그랬더니 갑자기 버럭 화를 내더니 네가 누구 때문에 이 차를 샀는데 너 벌써 잊었냐? 하시면서요. 그렇게 소리를 지르는 걸 많이 못 봐서 저도 좀 당황하긴 했지만 서운하시나 보다 하고 그 뒤로도 어머님을 계속 모셔다 드렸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횟수는 점점 올라가고 이제는 아예 저보고 대놓고 장거리 운전 좀 내일 해야겠다면서 문자로 보내세요. 제가 업체에 가야 할 일이 있어서 어렵다고 하면 기다리겠다고 말씀하시니 자기는 저녁에 가도 상관없다면서 그러는데 거절을 해도 계속 저러는데 운전도 아직 미숙해서 한번 운전하고 나면 진짜 기진맥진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아직 그런 장거리에 익숙하지가 않다. 이번에는 제가 택시비 드릴 테니 택시 타고 가셔라 그러면서 그게 더 안전할 것 같다라고 했죠. 그러다 어머님이 저보고 문자로 딱 그럼 30만 원만 붙여라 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30만 원이 누구네 개 이름도 아닌데 저렇게 하니 처음에는 기분이 많이 나빴습니다. 돈을 드린다고 제가 먼저 말씀드렸으니 우선은 붙여드리고 남편한테 그날 저녁 이런 얘기를 했더니 엄마가 혼자 가는 게 좀 그래서 그런 것 같다. 시간 지나면 잠잠해질 테니 저보고 조금만 참아달라고 하는데 남편도 자기 엄마라면 정말 지극하게 챙기는 효자라 무슨 말을 하겠나 싶어서 말았죠. 그 뒤로도 어머님의 운전 부탁은 도를 지나칠 정도였습니다. 정말 한 번은 주말에 남편은 회사 가고 저는 오랜만에 늦잠을 자고 있는데 아침부터 거의 100번은 전화하셔서 오늘 어디 가야 하는데 왜 늦잠을 자냐? 너는 게을러서 어떡하냐는 잔소리를 시전하셨습니다. 저도 그런 말씀 없었는데 갑자기 왜 그러시냐 하니 저보고 빨리 오라고 지금 자기 빨리 데리러 오라고 하는 거예요. 저 일어난 지 10분도 안 됐는데 저러니 우선 모자만 푹 눌러쓰고 나갔어요. 근데 제가 저렇게 해드리면 고맙다 말 정도는 하실 수 있는데 가는 내내 계속 불평불만만 시전하시길래 귀 닫고 운전만 하고 갔습니다. 정말 차를 다시 팔아버려야 할 정도로 큰 고민하게 되었는데요. 도를 지나치는 어머님의 부탁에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 어머님한테 백화점으로 쇼핑 가자고 말씀드리고 우선 기분을 좋게 만들어드린 후에 어머님께 넌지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머님 모셔다 드리는 게 정말 싫어서가 아닌데 제가 앞으로 업체 다닐 일도 좀 많아지고 제가 운전이 아직 미숙해서 너무 장거리는 힘드네요. 그때는 어머님이 택시 타고 다니셔야 할 것 같아요. 뭐? 내가 너를 얼마나 불렀다고 그러냐? 아, 부르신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제가 어머님을 모셔다 드리니 운전을 한번 하고 오면 쓰러져서 아무 일도 못하고 자는 시간이 많아서요. 어머님이 이해 좀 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뭐 말로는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는 좀 잠잠해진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이 많이 놓였죠. 그리고 오랜만에 남편이 주말에 쉬어서 둘이 근처에 있는 호캉스에 가자 싶어 정말 오랜만에 둘이 여행을 갔습니다. 가까운 곳이라 짐을 간단하게 싸서 가서 영화도 보고 수영도 하고 저녁에는 와인도 마시고 오랜만에 둘이 보내니 참 좋았습니다. 역시 이런 게 결혼의 행복이다. 이러고 있을 때쯤 제가 씻고 나왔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10통이나 와 있는 거예요. 일 안 할 때는 업무톡 받기 싫어서 무음으로 해놨는데 10통이나 와 있어서 뭐지 싶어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누구세요? 전화를 많이 하셨길래요. 정수지 씨 맞으시죠? 여기 경찰서입니다. 네? 경찰서요? 경찰서에서 왜? 처음에는 그 전화를 받고 저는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끊으려는데 갑자기 경찰관께서 저보고 김옥순 씨 아시죠? 네, 저희 어머님이신데 왜 그러세요? 어머님 무슨 일 있으세요? 지금 김옥순 씨가 도로에서 교통사고를 해서 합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차가 정수지 씨 명의로 되어 있다고 하고 어머님이 면허는 있으신데 제가 보기엔 운전 미숙으로밖에 안 보여서 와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정말 머릿속이 새하얘지더라고요. 분명히 제 차는 집에 있고 한데 어머님이 왜 제 차를 가지고 나갔을까, 어떻게 가지고 나갔을까 싶기도 해서 남편한테 이 사실을 당장 알렸죠. 근데 남편은 어머님이 갑자기 아까 우리 집에 뭐 반찬을 가져다 두러 오신다면서 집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했대요. 엄마가 뭔 반찬을 했냐 하니 자기도 모임 사람들이 가져다 줬는데 너무 맛있어서 너희도 가져다 주려고 하니 너네 여행 가니까 자기가 냉장고에 두고 간다고 하길래 집 비밀번호를 알려드렸다고 합니다. 남편도 그 얘기를 듣자마자 같이 호텔에서 나와 해당 경찰서로 갔습니다. 갔더니 어머님은 어떤 분이랑 싸우고 있고 경찰들은 말리고 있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남편이 버럭 화를 냈죠. 어떻게 이 사람 차를 타고 나갔냐니까 어머님 하시는 말이 참 아직도 기억에 남네요. 얘가 내가 정말 싸게 좋은 차 싸게 해줬더니 내가 몇 번 태워달라 하니까 그게 귀찮다고 하잖아. 근데 나는 어디 갈 데가 있고 니네는 마침 여행 갔다길래 얘 차 좀 내가 타봤어. 뭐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내가 뭐 죽을 죄를 쳤니? 라면서 뻔뻔하게 오히려 나오니까 할 말이 없더라고요.
차 상태를 사진으로 보니 제 차는 벌써 폐차 수준으로 찌그러져 있고 상대방 차는 다행히도 SUV라 손상도가 크긴 하지만 제 차만큼은 아닌데 사람이 다쳐 병원으로 가야겠다고 하는 겁니다. 블랙박스도 확인하는데 이건 초보인 제가 봐도 어머님 잘못이 100%인 것 같은데 자꾸만 우기니까 경찰관이 도로 통제 때문에 우선 모시고 왔다고 말씀하더라고요. 남편은 쪽팔린지 고개만 푹 숙이고 있고 어머님은 자기가 뭘 잘못했느냐면서 계속 소리 고래고래 지르고 있어서 제가 큰 소리로 그러면 안 되지만 어머님 제발 제발 좀 그만하세요. 지금 여기 어머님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을 벌이셨냐고 물어보니 어머님의 진술서에 참 솔직하게 적으셨더라고요. 어머님은 저희가 여행 가는 걸 알고 남편한테 비밀번호를 물어 저희 집으로 들어오셨고 제 차키를 집어 차를 찾아서 도로로 나가는 순간 신호를 보고 가지 않다가 옆에서 오는 차와 부딪혔더라고요. 이건 근데 정말 도둑질이잖아요. 남의 차를 허락도 없이 타고 나가셨다는 게 몰래 쓰고 다시 가져다 놓으면 아무 일도 없다고 생각하셔서 그랬대요. 근데 제 차에 블랙박스도 있고 조금 생각하면 다 알 수도 있는데 모를 거라고 생각해 저런 행동을 했다니 이해가 가지 않고 또 너무나 어이가 없었지만 우선은 거기서 합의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먼저 보험사랑 이야기를 하고 다시 만나기로 한 후 경찰서에서 어머님을 모시고 나왔습니다. 남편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랬냐고 난리치고 어머님은 내가 무슨 잘못을 했냐 그러고 그 뒤로도 저희 집은 전쟁 아닌 전쟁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우선 어머님의 사고 내 피해 입은 분이 합의금 1,000만 원을 요구했고 어머님은 운전미숙의 면허증은 있지만 거의 장롱면허에 과실이 90% 나올 것 같아서 보험사에서도 그냥 합의하는 게 좋다고 했지만 어머님은 그런 돈도 없고 자기가 잘못한 게 없다고 계속 난리를 치셔가지고 지옥 같은 일주일이 흘러갔습니다. 저한테 사과 한마디 안 하시는 어머님을 보고 저는 있던 정까지 떨어져 버린 상황이고 남편 또한 엄마의 행동에 너무 화가 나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그러다 문득 도저히 어머님의 저런 엽기적인 행동을 볼 수 없었던 저는 시댁으로 넘어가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머님, 저 두 번 말 안 해요. 저희 합의금 내드릴 돈 없고요. 어머님이 잘못 안 하셨다고 하셨으니 변호사 선임하셔서 소송하세요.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 변호사 선임 비용만 해도 700에서 1000만 원이 들어요. 물론 이것보다 더 저렴한 곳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머님 과실이 조금이라도 덜 없어지게 하려면 당연히 대형 로펌, 잘하는 로펌에서 하셔야겠죠? 로펌은 아시죠? 어머님은 잘하는 똑똑 박사이시니까 저 더 이상 말하지 않을게요. 저희는 합의금 내드릴 돈 없고 어머님 잘못 인정하지 않으시면 더 이상 마세요. 내가 잘못이 없다는데 왜 자꾸 나한테 뭐라 하냐고.
그러니까 변호사 선임하시라니깐요. 근데 저희는 지켜드릴 수 없다고요. 왜 자식된 도리로 지켜드려야 해요? 어머님, 제 차 몰래 가져가서 타고 그것도 모자라 제 차로 사고까지 내서 지금 폐차 수준이라고요. 근데 저한테 미안하단 말 한마디 하셨어요? 제가 어머님 제 차 몰래 끌고 나간 것도 신고해서 소송 한번 걸어볼까요? 그것까지 안 하는 걸 지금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자식 부끄러운 줄 아시고요. 라고 말하니 그때 갑자기 어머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저희 보고 그만 가라 하고 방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집에 오면서도 남편도 저도 아무 말은 안 했지만 아마 남편은 자기 엄마한테 그런 게 마음이 좋지만은 않았겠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던 걸 이해해 주리라 믿고 그 뒤로도 어머님 전화 모조리 차단했어요. 남편한테도 지금 어머님 더 이상 그렇게 막무가내 하는 거 고치고 싶으면 그만하라고요. 계속 편들어주면 어머님은 그게 맞다고 생각해. 지금은 이런 사고지만 다음번에 정말 사람 칠 수도 있다고 그렇게 되고 싶냐고 하니 자기도 차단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 한 3일 정도 차단하고 전화를 안 받으니 집으로 찾아오길래 문도 안 열고 스피커폰으로 말했어요. 돌아가시라고요. 그랬더니 막 앉아서 아이같이 우는데 그래도 저 안 열어줬어요. 한 시간을 그렇게 앉아서 기다리길래 남편 보고 모시고 들어오라 했습니다. 팔짱 끼고 말했어요. 왜요? 왜 자꾸 찾아오세요? 어떻게 너는 애가 그럴 수가 있니? CM이 한 명 있는 거 그렇게 사지로 몰아놓고 싶냐? 어머님, 이런 말씀 하실 거면 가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미안하다. 내가 미안해. 내 잘못이야. 내가 이렇게 빌게. 이번 한 번만 도와다오. 아니요. 어머님 잘못 인정하시려면 경찰서 가서 하세요. 저희는 그런 돈 내드릴 수도 없고 어머님 이렇게 막무가내로 사는 거 더 이상 받아들이기도 힘들어요. 미안하다, 미안해. 제발 이번 한 번만 너희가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아니요, 그럴 수 없어요. 그만 가세요. 하고 어머님을 그렇게 내쫓았습니다. 그 뒤로 외국에 있는 형님과 통화를 했고 형님이 너희가 돈 낼 필요 없다고 합의금이랑 제 차 망가진 것까지 해서 돈 붙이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한사코 되었다고 했지만 차 망가진 거는 받고 합의금은 반반 내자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일이 마무리되고 나서 어머님께 다시 한번 찾아갔습니다. 각서를 받아내기 위함이었죠. 어머님이 지금 가지고 있으신 돈, 통장 등 다 저희가 관리하기로 했고요. 저희한테 앞으로 용돈 타서 쓰고 모임은 제가 반으로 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제발 쓸데없는 데 다니지 말고 차라리 그 시간에 공부를 하라고 요양보호사 자격증 준비하시라고 했습니다. 어머님은 얼굴이 이내 못마땅했지만 어쩔 수 없음에 각서에 사인을 하고 혹시나 이행하지 않을 때 어떻게 할지 등도 다 함께 써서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공증까지 받았습니다. 남편은 뭘 그렇게까지 하냐고 했지만 어머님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또다시 이럴 사람이라 지금 확실히 뿌리를 잡아야 한다고 했죠. 그 뒤로 어머님은 제가 늘 한 달마다 용돈을 드리고 어머님은 나가는 고정 비용 등을 어머님 통장에서 딱 그것만 빠져나갈 수 있도록 제가 넣어둔답니다. 모임은 반에서 반으로 줄이고 요양보호사를 지금 준비 중이세요. 그리고 따면 바로 일하기로 저랑 약속하셨습니다. 어머님은 집에서 사고 치는 것보다 일하시면서 있으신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서였습니다. 또 예전과 다른 점을 말씀드리면 예전에는 막무가내셨다면 지금은 그냥 아무 말 없는 시어머니가 됐다고 해야 할까요? 물론 제가 너무한다고도 어머님 입장에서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님은 이렇게 잡아줘야 나중에 더 큰 사고를 치지 않으실 테니까요. 이렇게 긴 글 읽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시어머니 철없는 막내딸이라고 생각하고 잘 케어해볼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